저렴하게 사무실 자리로 임대할 수 있는 물건이 나왔다길래 왔습니다. 구월동 6층
요거 요거 기똥차네.
빌딩입니다.
Hi.
사무실 자리로 아주 좋다고 하길래 직접 촬영하러 왔습니다. 여기가 6층의 B1입니다. B1 왼쪽 호수예요. 공용 부분에서 들어가서 보면 왼쪽에 602호 B1 호수예요. 자, 들어가서 보면 잘 되어 있죠? 천장에 냉난방기 옵션으로 설치가 기본적으로 되어 있다라는 모습. 자, 금액이 궁금하네요. 보증금 1,000만원, 월세 80만원, 부가세 별도, 관리비 13만원 내외. 옵션은 커피머신, 얼음냉 정수기 별도로 설치 예정입니다. 항공뷰로 봤을 때 건물끼리 좀 붙어있는 느낌인데, 그러면 일조권이 어느 정도, 햇볕이 어느 정도 들어올까? 노란색이 일조량을 표시한 건데, 오른쪽 한 8시 50분 오전부터 왼쪽 15시 오후까지 노란색 강렬한 햇볕이 들어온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기똥차네.
오른쪽에 창문이 더 있기 때문에 일조량은 배가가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물건입니다. 천장에 전등 해놓은 거 보세요. 잘 해놨습니다. 사무실짜리 보통 그냥 형광등 크게 길쭉한 거 빼놓고 하는데, 간접등은 아닌데 직접등과 어느 그 중간의 형식으로 은은하게 해놨고, 바닥, 공용 부분의 바닥 황토색으로 에너지를 충분히 받을 수 있게 해놨습니다. 또 이제 간단하게 손세척 등을 할 수 있게끔 설치를 해놨는데, 자, 이제 수압이 물이 잘 나오고 좋습니다. 굉장히 좀 깔끔하게 잘 해놨다. 시설 이용을 콤팩트하지만 실용성 있게 잘 해놨다. 자, 여기는 602호 동층의 오른쪽 호수 1A 호수입니다. 1A 호수 오른쪽. 특징은 창문이 하나가 없고 왼쪽에 비해서 또 평수가 약 2평 정도가 빠졌다. 즉 평수가 작고 창문이 하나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른쪽에 위치해서 일조량을 대략적으로 계산을 해보니까 30분 정도가 후발적으로 들어온다 해서 8시 오전 30분부터 오후 15시 30분이 가장 일조량이 활발하게 들어올 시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냉난방기 동일하게 설치되어 있고요. 바닥 깔끔하게 잘 깔려 있어요.
다 동일한데 월세가 10만원이 더 저렴하다. 여러 가지 감안을 한 금액입니다. 여기서 이제 공용 부분을 보면 이렇게 동일하게 나올 수가 있는 부분육입니다. 깔끔한 모습, 정말 저렴하고 가성비 있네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요거 요거 기똥차네.